안녕하세요. 우주의 경계 너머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흥미로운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에서 인간이 진화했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지구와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인류와 비슷한 존재가 생겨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것이 과연 과학적으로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이것은 단순한 공상과학적 상상이 아닙니다. 현재까지 우주에는 약 이조 개의 은하가 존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우리 은하 안에도 사천억 개 이상의 별이 있으며 그중 지구와 유사한 환경을 가진 외계 행성이 수천 개 발견되었습니다. 이런 환경을 고려하면 지구와 비슷한 방식으로 진화한 생명체가 있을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외계에서 인간과 유사한 존재가 진화할 가능성에 대해 과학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구 밖에서 인간과 유사한 생명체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필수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현재까지 과학자들이 밝힌 바에 따르면 생명체가 탄생하고 진화하려면 적어도 세 가지 기본 요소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안정적인 에너지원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생명체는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지구에서는 태양이 주요한 에너지원 역할을 합니다. 외계 행성에서도 별에서 오는 빛이나 열이 있어야 하며 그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공급되어야 합니다. 만약 행성이 너무 춥거나 너무 뜨거워서 생명체가 존재하기 어려운 환경이라면 복잡한 생명체가 진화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복잡한 화학 반응이 가능해야 합니다. 지구에서 생명체는 탄소 기반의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탄소는 분자 구조를 형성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복잡한 생명체가 진화하는 데 적합한 원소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탄소 외에도 규소 기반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도 있지만 탄소보다 화학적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구와 같은 방식으로 생명체가 진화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장기간 안정적인 환경이 필요합니다. 생명체가 진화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지구에서 단세포 생명체가 다세포 생명체로 진화하는 데도 수십억 년이 걸렸습니다. 즉, 외계 행성에서도 오랜 시간 동안 온도, 기후, 대기 조성 등이 급격하게 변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한 행성이 극단적인 환경 변화로 인해 수억 년 동안 생명체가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없다면 복잡한 생명체가 진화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외계에서 인류와 비슷한 생명체가 탄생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이를 설명하는 과학적 개념 중 하나가 수렴 진화입니다. 수렴 진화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진화한 생명체들이 비슷한 기능적 특성을 가지게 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바다를 헤엄치는 물고기와 돌고래는 전혀 다른 계통이지만 물속에서 빠르게 움직이기 위해 유선형의 몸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박쥐와 새는 조상이 다르지만 날개를 진화시켜 하늘을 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특정한 환경에서는 유사한 신체 구조가 독립적으로 진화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이 개념을 우주에 적용하면 다른 행성에서도 인간과 비슷한 모습의 생명체가 진화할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지구에서는 두 발로 걷고 손을 이용하며 두뇌를 발달시킨 인간이 진화했습니다. 이는 중력이 적당하고 대기가 안정적이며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두 손을 사용할 필요가 있는 조건이 충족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유사한 환경을 가진 행성에서는 인간과 비슷한 형태의 생명체가 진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지구 밖에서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은 행성은 어디일까요?
현재 천문학자들은 지구와 유사한 환경을 가진 외계 행성을 찾기 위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몇 개의 유망한 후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프록시마 비입니다. 이 행성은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별인 프록시마 센타우리를 도는 행성으로 지구와 비슷한 크기와 질량을 가지고 있으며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물이 존재하고 환경이 안정적이라면 생명체가 탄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티알에이피피아이에스티 행성계입니다. 이 항성계는 일곱 개의 지구형 행성을 포함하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생명체가 살기에 적합한 온도를 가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이들 행성 중 하나에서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그 생명체가 인류와 비슷한 방식으로 진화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만약 외계에서 인간과 비슷한 존재가 진화한다면 그들은 환경에 따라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력이 강한 행성에서는 키가 작고 단단한 뼈 구조를 가진 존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중력이 약한 행성에서는 키가 크고 팔다리가 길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빛이 약한 환경에서는 눈이 더 커지거나 적외선을 감지하는 능력이 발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물속에서 진화한 외계 인간이 있다면 지구의 인간과 달리 아가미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피부가 매끄럽고 유선형일 수도 있습니다. 즉, 외계에서 진화한 인간이 존재한다면 환경에 따라 완전히 다른 형태일 수도 있고 어쩌면 우리와 매우 유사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과학적으로 외계 인간이 존재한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주에는 수많은 별과 행성이 존재하며 지구와 유사한 환경도 많습니다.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 우주 어딘가에서 인간과 비슷한 존재가 탄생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처럼 과학을 발전시키고 우주 탐사를 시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과연 우주에서 유일한 존재일까요? 아니면 아주 먼 곳에서 또 다른 우리가 존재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야말로 현대 과학이 풀어야 할 가장 흥미로운 미스터리 중 하나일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주의 경계를 넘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